다음 날 아침,
기절해서 올라오자. 기절해서 둥둥 뜨지.
장어가?
그 충격이 엄청 센 거라.
야야. 저쪽 저쪽 가져.
어제 설치해둔 그물을 거들어가는 영기씨.
개염치지 않다.
아빠 다리 지나면은 네가 들어가네.
네.
아니, 걸렸잖아.
오, 오, 쟤 뭐야? 쟤는 숭어다.
예?
숭어요. 얘는 가물치인데?
가물치 아닌 것 같아.
얘 가물치야.
가물치야?
붕어.
붕어?
응. 야야, 자기 하나 걸렸다 뭐.
붕어요.
오늘은 수확이 제법 쏠쏠하다.
오, 물개네, 우리 아버지.
걸렸어?
네. 무섭게 생겼어.
반대편 그물 차례. 여기도 실적이 좋다.
우리 자꾸 내려가요.
어제 간척지 수로에 마주보게 설치했던 그물. 밤사이 그 안에 갇혀있던 생선들이 그물에 걸린 것인데 가물치는 물론 숭어, 붕어까지 제법 많이 잡혔다.
이거 금방 죽었어. 두 마리 사는 걸로.
이 정도면 좋은 시아버지 역할은 충분할 것 같다. 한편 다른 볼일을 위해 가물치 수거 작업엔 동행하지 않았던 성훈 씨와 성란 씨.
할아버지!
광천의 할아버지 댁을 찾았다.
할아버지 왔어요. 할아버지. 어느 쪽, 어느 쪽?
어떻게 잘못됐나 모르겠다.
보이는 건 어떠세요?
아, 보이는 건 그냥 그려. 그 이상해요.
주스.
야, 그러더라고. 아이, 객이 안 나서 어떻게 됐냐?
그러게요. 잡혀야 되는데.
이후에 안 올라왔냐?
예, 계속 한 번도 나온 적 없어요, 멸치.
잘해, 저 거시기, 저 장항.
장항도 똑같아요.
똑같아?
다 똑같아.
인사는 받는 둥 마는 둥 멸치 조업 소식부터 확인하는 할아버지.
제가 저번에 드렸던 거 드시고 계시는
앞길 창창한 손자들의 인생이 걸린 문제니 말씀은 안 하셔도 속이 바짝바짝 타시는 모양이다.
잡힐 거예요, 할아버지. 예전에도 한번 이런 경우 있었대요.
있었대요?
예, 근데 8월달, 9월달 해가지고 엄청 많이 나왔대요. 예. 그래서 아버지나 형도 뭐 크게 걱정 안 하고 있어요.
응.
예.
참. 아니, 두 달 동안 저 거시기 월급 주려면
멸치값이 이렇게 멸치 안 나오다가 멸치가 나오면은 멸치값이 좀 비싸지니까.
이 집은 시원이야.
아버지 이거 다 드세요. 지금. 지금.
잠시라도 마음고생을 덜어드리려 화제를 바꿔보지만 통할 일이 아니다.
눈에 좋으니까. 맛 괜찮으시죠?
별로 할아버지 별로 안 드시고 싶어 하시는 것 같은데? 왜? 억지로 먹이는 거 아니야, 성란이?
아니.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이 안 되냐.
아니, 저 걱정되지.
선원들 저 월급 주려면 아이고.
저도 걱정돼요.
그런데 이제 나보고 걱정하지 마.
<laughs> 아니, 그냥 할아버님이라도 마음 좀 편하게 어떻게든 잘 이겨내야죠. 투명한 거.
아, 그거 이제 하루 와서 그날이 저,
오직 멸치만이 이 마음고생을 끝나게 할 수 있을 것이다.
또 올게요.
고기 나오면 연락드릴게요.
저 또 한 일주 있다가 또 올 것 같아요. 1, 2주 있다가 또 올게요.
언제가?
월요일에 가요.
월요일, 그래요.
할아버지를 위해서라도 하루빨리 멸치가 잡혀야 할 것 같다. 다시 오천항 집으로 향하는 길.
처음에는 여기서 이제 내려와서 산다고 할 때 가족들이 진짜 막 그랬거든요. 네가 그냥 한두 번 왔다 갔다 하니까 좋지. 너가 막상 내려가서 살면은 좋겠냐 이랬는데, 근데 저는 내려오면 하루라도 더 있고 싶고 하루라도 더 있고 싶고 빨리 쉬지 와서 <laughs> 여기서 홍석댁 하고 싶고 그렇긴 해요.
서울 아가씨인 성란 씨에겐 답답하고 불편할지도 모를 작은 시골 동네. 그런데 성란 씨는 오면 올수록 이 동네가 좋아진단다.
봐라. 어?
와,
내가 땀 흘려가면서 저 만든 거.
사진으로만
<laughs>
그 마음이 고마워 성훈 씨는 자꾸만 선물할 게 없나를 고민하게 된다.
이거.
이게 너가 쓸 하우스야. <laughs>
우와, 진짜 좋아.
아니 원래 이 비닐까지 다 쳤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아니 시즌 들어가고 이제 바쁘니까.
근데 빨리 완성해야지.
여기가 뭐 하는데?
제가 지금 채소 키우는 거에 관심이 많잖아요. 그리고 이제 내려오면 채소를 이제 더 많이 키우고 싶어서 그냥 얘기를 그냥 흘러가듯이 이야기만 했었는데 서울에서 일하고 있는데 카톡이 온 거예요. 근데 그러니까 연락이 왔는데 얘가 이거를 짓고 있는 거를 사진을 찍어서 보낸 거예요. 그래서 처음 와봤어요. 여기서 저 채소 키우라고 만든 건데 직접 설치도 다 하고 너무 멋있지 않아요? <laughs> 이런 걸 다 막 손으로 다 작업하고.
아니 이게
아니 어떻게 이걸
그러니까 여기 원래 하우스를 원래는 짓고 있었어요. 뒤쪽에 이제 버섯 같은 것 좀 이제 소소하게 하려고 했는데 아버지가 그 얘기 하시더라고요. 야, 성란이 뭐 하우스 같은 거 있으면 좋지 않아? 그래서 좋죠. 그랬더니 성란이 가지라 해라. 그래. 예? 그랬더니 성란이 가지라고 해. 제가 바로 그 자리에 성란이 전화해서 성란아 아버지가 너 이거 한 동 가지래. <laughs>
내가 와! 진짜? 이러면서
결혼을 2달 앞두고 새 인생 설계에 신이 난 두 사람.
이제 하우스 질 줄 아는 남자 된 거야?
아, 아직 그 정도는 아니고. <laughs>
언제든 내가 여기 하우스 지어줘 이러면 하우스 지어주고.
아, 그건 지어주지.
정말?
어,
든든하네.
지어줘야지.
이번 고비만 잘 넘기면 꿈 같은 날들이 기다리고 있다. 잠시 뒤.
뭘
아, 싫어.
막 이런 거.
이렇게 드시는 거예요?
저요? 아, 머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펜잘 원래 좀 전에 뭐 진짜 사업 안 될 때 뭐 신경안정제 먹고 <laughs> 그랬었거든요. 뭐 우울증 비슷한 이런 게 있어서 했는데.
맛있는 거 해드릴게요.
어? 아우, 괜찮아. 입맛도 없어. 세 공기 먹을까 한 공기 반밖에 안 먹어 지금.
밥.
<laughs>
네, 잘 드셔야죠.
머리가 지끈거릴 정도로 걱정과 근심이 가득한 날들. 혹시나 하는 기대로 바다에 나가지만 역시나 하며 빈 배로 돌아온 지 벌써 한 달째다.
배에서 사용할 얼음과 식재료를 실어줄 때마다 성훈 씨는 오늘은 제발, 오늘은 부디 기도하는 마음이 든다.
여기서 전기를 쓰지를 못해가지고 얼음을 계속 올려줘야 돼요. 근데 지금 며칠 동안 배가 못 나가가지고 이 선원들이 없으니까 저희가 와서 얼음 한 번씩 이렇게 채워주는 거예요.
식재료가 이렇게 많아요, 음식들이.
그럼요. 배가 지금 총 22명이 올라가 있으니까 각 배마다 이렇게 밥을 해 먹거든요. 네. 근데 이것도 이런 거 김치 같은 경우도 한 3일 있으면 이렇게 <clears throat> 또 올려줘야 돼요, 이만큼.
짐 싣기가 끝났을 즈음 조업을 위해 나온 명완씨. 오늘도 선장으로서 선주로서 책임감에 어깨가 무겁다.
멸치만 나면 자신 있거든요. 그래도 배운 게 어장질이고 잘해야 되는 거잖아요. 잘할 자신 있고 열심히 할 자신이 있으니까 뭐 희망사항이야 많이 잡는 게 희망사항이지만은 바다는 또 주는 대로 가져와야 되는 게 순리기 때문에 있는 역할에서 그냥 저는 최선을 다할 뿐이에요. 예. 대신 이제 어장하고 정상적으로 어떤 어군이 형성이 되었을 때는 무조건 열심히 남들보다 한 발 더 들자고 더 하고 더 노력하는 수밖에 없는 거고요.
드디어 출항. 오늘따라 유난히 잔잔한 바다. 바람도 한 점 없다. 오늘은 어군 탐지기에 작은 움직임만 포착돼도 그물을 내려볼 계획. 명완 씨가 직접 운전하는 배 외에 함께 그물을 당길 또 다른 배까지. 두 척으로 구성된 한 선단이 함께 바다로 나가는데 바로 옆에 바짝 붙여댄 다른 배로 급히 넘어가는 명완 씨. 선실한 분위기가 심상치 않다. 통신 장비들이 모두 꺼져버린 상태.
뭐 문제가 생겼어요?
예, 저 전기가.
첫 그물도 내려보기 전 날벼락 같은 일이다.
언제 무슨 일이 생길지.
아, 예, 항상 그래요. 이게 지금 전기 이상이 이게 작업 하나 이랬으면 난리 나는 거예요, 이게. 아, 돌겠다, 진짜. <laughs> 조심해서 가세요, 형님. 프로타 켜 있으니까 후딱 들어가서 아저씨 가면서 전화하세요. 나 저 여기 어탐 되더라고요. 한 방 놔버리게 그냥.
통신 장비 없이 함께 조업하는 건 불가능한 일. 결국 배를 오천항으로 돌려보내고 대기 중이던 다른 배 한 척을 급히 불렀다.
준비해볼게요. 투망하게요.
멸치떼의 움직임이 포착된 곳에 배를 세우고 투망을 지시하는 명완씨.
네, 터잡아 놓느라 우리.
주변에 한번 봐봐요. 뭐 이상 없죠? 뭐 저거 뭐
뭐가 좀 나올 것 같으세요?
나오는데 이제 어군 색깔은 별로 좋지가 않아서 뭐 크게 기대는 안 하는데 한번 투망 해보려고요. 예.
색깔은 좋지 않다지만 어군 탐지기에 멸치떼 움직임이 포착된 것 자체가 올 들어 처음 있는 일. 말로야 큰 기대 없다 했지만 사람 마음이 어디 그런가. 기다림으로 인한 갈증을 한 방에 풀고 싶다.
저 쌀에서 꺾어서 대세요. 들어오세요. 더 들어와요. 더 들어와.
급히 출동 요청했던 배가 도착하고
에이, 줄을 저렇게 해주면 어떡하냐 진짜.
그물을 당겨 멸치떼를 끌어올린다. 드디어 그물 안을 확인할 시간.
얼마나 들어요?
기다려왔던 순간이다.